자, 오늘 한국 헬스를 대표합니다. 헬스 한국. 네, 헬스 코리아에서 헬스 여신이죠. 오늘은 마치 봄 여신 같이 또 <laughs> 초여름에 아름다운 여신 오셨습니다. 김원정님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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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아니, 진짜 꽃이, 예, 아주, 예, 정원을 이렇게 탁, 예, 블라우스에 담아서 오셨네요.
건강한 색, 초록색. 근데 이게 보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오,
옷에서도 이렇게 건강함이 좀 느껴지면 색이 이게 자연색이고 어, 네, 뭔가 생기 있는.
맞아. 막 푸르름. 음, 그러니까. 오늘 일부러, 예, 그렇게 코디를 하셨나 봐요.
맞췄죠. 그럼요.
아, 참 센스쟁이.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헬스코리아 건강 한국.
네. 음.
예, 제가 항상 또, 음, 뭐, 헬스코리아 하면은 좀 친해지셔야 된다. 예, 자주자주 좀 가셔야 되는데, 제가 왜 그 말씀 드리냐면, 얼마 전에 지인을 만났는데, 아니, 헬스코리아가 방송을 들었대요.
네. 음. 음. 네.
예, 우연히 이제 제 방송인데도 뭐 지인인데도 잘 안 듣다가.
어. <laughs>
<laughs> 예, 딱 들었는데, 어? 김원정 씨가 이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막 저랑 얘기하고 막 이런 걸 듣고,
네. 아니, 그 전에 헬스코리아에 모르셨던 분이 어머나.
예, 몰랐대요. 헬스코리아가 한국에 있는 제품 정말 몰랐대.
어머나.
진짜, 아니, 뭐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네, 근데 그러면서, 어, 어, 얘기를 하다가, 응?
<laughs> 더 분발해야겠네요.
마사지 체어를 팔아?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어머, 몰랐다. 나는 이제 그냥 다른 데 가서 마사지 체어 본데, 요번에 이제 그 혼수를 해줘야 된대요.
음.
<laughs> 이제, 예, 아이를 이제 뭐 시집 장가 보내시나 봐요.
어, 품목에 들어가죠. 음.
결혼시키시는데 그 품목에 들어가니까, 아, 좀 적당한 게 뭔가 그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머, 헬스코리아가 마사지 체어도 팔았어?
네. 어머, 어머.
아, 그런 회사야? 라고 이렇게 처음 아셨다. 그래서 제가, 야, 김원정 씨 더 분발하셔야겠다.
그러네요. 그리고 그분은 빨리 매장에 가셔야겠네요.
음, 더 열심히 하셔야겠다.
매장에 가셔서 만나보시면 됩니다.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예, 매장 소개하시는 거를 이게 끝까지 그래도, 예, 꼼꼼하게 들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우리 시작 전에 우리 가까운 곳으로 가실 수 있는 매장부터 좀 알려주세요.
음. 네. 매장 먼저 얘기할까 봐요. 네. 그리고 저희 마사지 체어가 뭐 한두 대 있는 게 아니라 모델만 일곱 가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 혼수 품목에서 부담 없이 또 구매할 수 있는 뭐 사이즈부터 그리고 뭐 가격대별로 있으니까 직접 매장을 가시는 게 해답을 얻을 수 있는 길이라는 거.
그러니까. 음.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분도 일단 홈페이지로, 요즘은 다들 지혜롭고, 예, 똑똑하셔서 홈페이지로 제품들을 쫙 봤대요.
맞아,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고 한 번 더 놀란 거야.
네네.
어, 그러니까 아니 그게 이게 한국 기업인데, 한국 기업은 알겠는데 엘에이에 있었다고요?
어. 네네. 그쵸. 아, 가보시면 더 놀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저희 사진보다도 가서 보면은 마사지 체어는 실물이 더 수려하고 고급스럽고 훌륭하기 때문에 또 받아보셨을 때 그 마사지 감이 정말 사람의 그 프로지압사의 손맛을 느낄 수 있거든요.
어, 맞아요. 음, 음. 야.
그래서 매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어, 저희 한인타운에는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여러분들 이제 많이 아시는 갤러리아 몰 일 층 마켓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에도 있고요.
음. 몰이죠. 음. 네.
또 이 층에도 있습니다.
이 층.
저희 에스컬레이터.
어, 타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뭐, 네, 그러니까 식사 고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갤러리아 몰에서.
아, 푸드코트 밑에서 이렇게 내려오셔도 되고.
푸드코트에서 바로 내려오면은 보여요.
오.
그리고 음.
아, 일단 마사지 체어가 그냥 쫙, 예, 펼쳐져 있죠. 예, 예, 예.
네. 그리고 부에나팍은 한남체인 몰.
음.
그러니까 한남체인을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시면 그 코코도랑 강남스테이션 그 고깃집 있어요.
네. 네.
고기 사이에 또 크게 딱 보여요.
네네.
오른쪽 바라보시면 보입니다.
아. 음.
그리고 가든그로브는 길벗 선상에 아리랑 마켓 그 많이들 아시는데 그 바로 옆이에요. 그 옆에 아, 길벗 선상에 있는 길벗 플라자.
그러니까, 어, 지금 댓글에, 댓글에 올라오잖아요.
임방학관 떡집 바로 옆.
어, 우리 집 바로 옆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가든그로브는 또 모르는 분들이 좀 계세요.
아, 네.
그래서 오렌지 카운티에 계시는 분들은 거기가 훨씬 가까운데 이렇게 한인타운까지 오셨다가 트래픽 때문에 막 마사지 받다가 막 급하게 막 가시고 제대로 경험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으니까 헬스코리아 매장은 곳곳에 있습니다.
네. 어. 그치. 음. 네네.
대표 전화로 문의하시면 돼요. 이일삼 삼팔오 일공공오 번입니다.
이일삼 삼팔오 천오.
천호, 천호.
천오. 천사친구 천오.
네네.
<laughs> 이렇게, 어, 기억하시면 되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또 오티씨 카드도 그쵸. 에, 그러니까 전화로 좀 확인하시고 내 밸런스가 어떻게 남, 남아 있는지, 또 헬스코리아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은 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우리 김원정 헬스 여신, 응?
돼요. 네. 음. 음. 네.
손목 나아지셨냐고 또 우리 청취자분이 따뜻한 또 댓글 남겨주셨네요.
오, 네.
좋아.
좋아졌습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좋아졌어요.
어, 돌아, 돌아, 돌아.
<laughs> 네, 관리가 필요해요.
<laughs> 그쵸.
제가 이거 이제 좀 삐끗하고 무리해서 좀 사용을 많이 했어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음.
사람도 관리를 하고 문제가 생기잖아요. 저희 뭐 물건만 그런 게 아니라 사람도 계속해서 뭐 몸에 좋은 것도 먹어야 되고 어, 몸에 좋은 것들을 해야 돼요.
그럼요. 음. 해줘야 돼. 예, 관리해줘야 돼요. 살짝 방치하거나 모른 척 하잖아요.
네.
바로 나타납니다.
그럼 이제 그럴 때 그 불편함, 건강을 잃었을 때 소중함, 얼마나 내가 정말 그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음, 음. 그렇죠.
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 저 한 꽤 고생했어요. 그래도 몇 주 불편하고 막 이렇게 손목 보호대까지 착용하고 이러다 보니까 건강의 소중함?
그래요. 음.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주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손목을 안 쓰고 이래 이렇게 놀 수가 없잖아요.
네. 안 쓸 수가 없고.
계속 또 했는데 또 아이고 하고 또 김치통 들어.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꼼짝도 이게 오른팔을 아예 사용을 하지 말라고 기부스한 것처럼 아예 좀 사용을 하지 않아야 된다, 쉬게 해야 된다.
아예 하지 말아라. 어. 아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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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근데 그게 안 돼요. 그 보호대 해도 이게 또 풀고 막, 막 움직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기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도 건강할 때 관리를 하시면 이렇게 고생하는 그런 시간들, 이거 진짜 그 시간만큼 손해를 보는 거예요.
맞아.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뭐 팔목 좀 그런 거였지만 진짜 심하게 아프신 분들 있잖아요.
음.
평소 건강관리 잘 안 하고 면역력 키우지 않아서 갑자기 뭐가 훅 병이 들어왔을 때 그냥 무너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기력이 훅 떨어지고 아프고 나면은요, 못생겨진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렇죠. 음. <laughs> 어떡해.
확 늙는다 그러잖아요.
어, 아니, 늙는다. 그러니까 그게 못생겨진다는 게 맞죠.
맞아요. 음, 그리고 표정이 어두워지고.
왜냐면, 맞아요.
음.
이 표정 하나에도 상당히 달라지고, 근데 이게 이제 마사지 체어를 우습게 아시잖아요.
네네. 음.
그러니까 아니 뭐가 그렇게 달라지는데 안 받아도 나는 표정 열심히 잘 짓고 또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 테야 라고 하시지만, 일단 뭐 우리 헬스코리아 어, 헬스 여신이니까 이 마사지 체어에 대한 예, 어, 얘기들이 많아요.
네네. 음. 음.
뭐 검증은 많이 됐다고는 해요.
그쵸. 음.
일단 뭐 면역력에도 좋고 스트레스에도 좋고 일단 뭐 여러 가지 근육이나 이런 이완이나 뭐 이런 뭐 수축 뭐 이완을 통해서 어쨌든 우리 몸이 굉장히 좀 이렇게 자세도 바르게 되고, 예, 모든 좋은 조건을 계속 유지해 준다 뭐 이런 건데, 저는 이 면역력은 또 잘 와닿지가 않아요.
음. 음. 네. 음. 그쵸. 음. 이게 면역 체계들을 막 자극을 해요. 마사지를 받다 보면. 그리고 일단 순환이 되잖아요.
아.
여러분들 마사지 받으면은요, 받으면 아실 거예요.
아. 네.
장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laughs> 외부에서 뭔가 이렇게 자극을 줘야 돼요.
안 움직, 예, 절대로. 어.
젊어서는 사실 그 차이 몰라요. 제가 방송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십, 삼십 대는 그래도 그때부터 꾸준히 하신 분들은 또 다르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이제 나이 들수록 경쟁력이 더 자주 받아야 될 걸 그분들은 더 천천히, 천천히 이제 가는 거죠.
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겠지. 어.
근데
아유, 요즘 젊은 세대들은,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지인분이, 예, 결혼 선물, 그러니까 혼수로 보내려고 한다는 게, 아, 마사지 체어 꼭 있어야 돼라고 얘기를 한대요.
네. 더 잘 알고. 어, 맞아요. 젊은 애들이 더 요즘은, 네.
젊은 애들이 진짜.
애들이라 그러면 그렇지만 이십, 삼십 대.
<laughs> 맞아.
근데 그때는 본인도 건강하고 바로바로 이렇게 재생이 돼요.
회복되잖아.
재생이 되고 회복되고.
맞아요. 음.
근데 삼십 대까지도 괜찮죠. 이제 사십 넘어가고 오십 딱 되면서부터는 다릅니다.
음. 달라요.
몸이 다르고요.
그 숫자 하나 바뀌었을 때.
뭔가를 해야 돼요.
아니, 뭐, 저기 뭐야. 어, 나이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뭐라고 얘기는, 네, 네, 내 나이가 어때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그래도 이 숫자가 바뀌는 거에 사실은 우리 몸이 어쨌든, 예, 이제, 어, 조금씩 조금씩 고장나고 있다는 거는 맞죠.
네네. 음, 어쩔 수 없어요. 음. 근데 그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그런 분들은 오십이 넘고 육십이 돼도 신체 나이는 삼십 대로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아, 신체 나이가.
삼십 대, 사십 대로. 신체 나이가.
그런 분들은 꾸준히 관리하시고 마사지 받고 운동하시고 몸에 좋은 것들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
그러네.
근데 그게 혼자서 막 노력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뭔가를 좀 자꾸 그런 곳에 가야 되고, 제가 건강한 기운이 도는 곳에 가야 되고 건강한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데.
아니죠. 음. 그러니까 왜 사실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는 사람들만 만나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예, 예전에는 막 그냥 울상해 죽상해 <laughs> 그냥 뭐 뭐 맨날 저 뭐 전화만 하면 혹은 만나기만 하면 아이고 나 죽겠어, 아이고 나 힘들어, 뭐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듣다 보면 아 내가 약간 감정의 쓰레기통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럼 저도 그렇게 돼요. 네, 네. 맞아, 맞아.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도 또 위로해주고 뭔가 이렇게 하지만 기를 쏙 빼고 오는 그런 느낌도 들어서, 물론 그런 분들도 친한 분들 당연히 위로도 해주지만 오히려 더 밝고 예, 기운 넘치는 사람들을 자꾸 자꾸 만나라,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네. 음. 그쵸. 네. 헬스코리아를 가셔야 되는 이유예요.
<laughs> 그렇게 넘어가나요?
<laughs> 헬스코리아 고객님들은 정말 젊으세요.
어.
젊고 활기.
음.
그러니까 숫자상의 나이는 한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까지도 있어요.
음. 칠 학년, 팔 학년? 음, 음, 음. <gasps>
구십 대 오신 분들, 그때 제가 정확히 작년인가 구십삼 세? 막 이런 분은 쩌렁쩌렁 목소리가 뭐 이십, 삼십 대 이상하게 그 눈에, 눈이 풀린다 그러죠.
이야. 총기.
눈에 총기.
총기. 우리보다 더.
더해요.
진짜.
그 기력이나 이런 게 그런 분들.
부러워.
그래서 그 사장님이 한번 얘기하셨을 거예요. 방송 나와서 나오셔서 얘기하셨는데, 아니 어떻게 그렇게 건강하시고 목소리가 그렇게 우렁차시냐 그랬더니 그걸 나한테 묻냐고.
네네. 어머.
내가 헬스코리아를 다닌 지가 십 년이 넘었는데 녹용홍삼을 내가 열심히 먹어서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 헬스코리아 고객이 되시면 저희는 십 년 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마사지 체어를 이제 아직도 헬스코리아 하면은 못 떠올리시는 분들은 예전에 이제 건강식품으로 많이 저희가 자리를 잡고 또 뭐 여러 가지, 네네, 뭐 다양한 건강을 위한 그런 제품들을 판매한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사지 체어가 저희가 십 년 전에부터 여러분께 소개는 해드렸어요.
음. 음, 음, 그쵸. 헬스코리아는 건강식품. 음. 음. 네.
그때는 이제, 그때 이제 처음 나와서 다른 제품들, 종류도 많지도 않았고 워낙 고가였고, 네.
다른 제품이죠? 어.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저희가 그 노하우를 가지고 가장 큰 부분이 이제 중간에 거품들을 빼고 가격을 좀 합리화시키려고 저희가 이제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게 너무나 히트를 쳤죠.
음. 음.
코로나 기간 전부터 준비를 해서 한 게 또 그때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을 해주셔서 첫 번째 나온 그라비티 모델을 시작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곱 가지 모델이 나왔죠.
음. 음. 와우, 대박입니다.
네, 정말 이거는 저희가 저, 저희 회사 직원들끼리 저희끼리 또 회의할 때도 그래요. 정말 대단하다 이건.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고 제대로 만들지 않았으면 이런 피드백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고 저희가 이렇게 쭉 모델을 일곱 가지나 만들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계속해서 사랑을 받는다는 거.
음. 그쵸. 음.
관세 때문에 물론 좀 저희가 <laughs> 가격을 이렇게 꽉 묶어놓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있지만 기쁜 어려움이죠.
<laughs> 아, 그거는 그래도 좀 생색은 좀 내세요. 예, 왜냐하면 뭐 거의 모든 제품들이 지금 사실은 다 올라 있는데, 어, 헬스코리아가 동결을 했죠.
네네. 음. 네.
예, 진짜 꽉 졸라매서 그래도 저희가 지금 그래도 좀, 어, 좋은 가격으로 계속해서 만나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저도 좀 진짜, 예, 칭찬을 드립니다.
그쵸. 음. 그쵸. 네.
이게 좀 뼈를 깎고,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라비티가 원래 이제 가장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고 이제 가성비를 넘어 가성비 갑이다.
<laughs> 뼈를 깎는 고통이 있었겠지만. 네네. 어. 음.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사랑을 해주신 모델, 저희 큰아들 <laughs> 장자, 저도 듬뿍 사랑하는 이 그라비티 모델을 많이들 선택을 해주시는데 특히 이제 지난해가, 이제 지난달이 이제 벌써 이제 지난달이네요.
큰아들. 예. 아. 아.
가정의 달 오월 달에 너무 많은 이제 사랑을 해주셨는데 올해는 달랐어요.
음. 달랐어요? 뭐가 달라요?
디바가, 디바가 사랑을 너무 받았고, 왜냐면 이게 이제 디바는 이제 럭셔리의 끝판왕이잖아요.
디바. 디바, 디바.
저희 그 제일 정점을 찍는, 네, top of the top입니다.
음. 그쵸. 예, 뭐, top of the top이죠. 예.
디럭스 마사지, 최고의 디럭스 마사지 체어인데, 여기 이제 가격대가 좀 있어서, 그래도 마사지 체어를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들이 이제 난 정말 최고를 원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선택을 하셨는데, 가격대가 이제 높을수록 관세 뭐 이런 게 적용이 되면 오히려 이제 자동차나 이런 것들 전자제품, 고가의 전자제품들이 막 빠져나갔잖아요.
네. 어.
그런 것처럼 저희 모델 중에 디바가 그렇게 빨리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솔드 아웃까지 되고 했는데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유. 음.
지금 베이지 색상은 없어요.
또, 또 떨어져서. <laughs> 잠깐만요.
<laughs> 아니, 베이, 베이지가, 베이지는 이제 그래도 또 다시 들어오는 방법을 지금 찾고 있고, 저희가 그, 왜냐면 이게 가격대를 맞추면서 저희가 하려고, 그리고 조금, 어, 저희가 원래 강한 마사지의 최고 정점을 찍는 게 디바라고 하는데, 깊이 있게 이제 딥 마사지가 이루어지면서도 정말 이렇게 감싸주면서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그 차이, 저도 지금 아직 그 업그레이드 살짝 됐다 그러는 건 체험을 아직 못 해봤어요.
아, 지난주에는 그렇게 장담을 하시더니. 아, 인기 많구나. 어. 아, 그쵸. 네네네. 어, 아, 그래요?
근데 new 약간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아, 더 이상의 업그레이드 될 게 없다고 했는데,
네, 그래서 제가 방송에 나와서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했는데, 요거를, 네, 살짝 또 그런 부분들이 바뀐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오. 아, 그러니까 고객의 피드백을 굉장히 빨리빨리 업그레이드 하네요.
그때그때 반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또 비교하면서 마사지를 체험해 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려요.
음. 그렇죠. 그 달라짐을 여러분들이 이게 좀 만약에 좀 생각하고 계셨다면, 아, 주, 주춤주춤하고 계셨다면은 지금 가셔서 어, 선택에 좀 중요한 포인트는 되겠네요.
네네. 음. 네. 음.
왜냐하면 모든 제품들이 이게 사실 금방금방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네. 그쵸.
특히 이런 마사지 체어 제품은 물론 아주 공들여서 만들어진 제품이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다 완벽하게 구현돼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 바꾼다는 자체가 사실은 예, 근데 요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또 바꾸고 또 보완하고 하는 곳이 헬스코리아셔서 더, 예, 믿음이 갑니다.
음. 음. 네. 디테일이 이제 조금 차이가 나는 거죠. 음. 음. 네. 직접 만드니까 이제 이런 것도 가능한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리고 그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이제 <laughs> 맛을 안다고 마사지 디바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받으시는 분들보다 마사지의 맛을 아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표현 좋네요.
깊이 있는 맛.
예.
그런 분들이 이제 그런 디테일 차이를 아시는 거지 기존 모델하고 뭐 이렇게 확 달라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 저도 마사지 체어 그렇게 그 마사지 잘 좀 늦게 입문한 사람이어서 잘 몰라요.
<laughs>
마사지 체어를 하면 얼마나 더, 더 막 좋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아는 분이 정말 그 언니는 정말 아주 어릴 때부터 마사지를 정말 요리조리 다 받으셨던 분이어서 이 디바에 앉으시고 나서 정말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와, 지금까지 어떤 이 마사지 체어 중에서는 진짜 사람의 손맛을 <laughs> 가장 잘 구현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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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야, 진짜 섬세하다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최고다.
그러니까 진짜는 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냥 뭐 좋다.
음.
오, 마사지, 오, 좋다인데 이제 이게 첫 경험이니까 예, 그냥 그런데 두루두루 다 거쳐오신 분들은 음, 그 비교가 더 확실하시다.
음. 네. 받아보신 분들은 정말 감탄을 하세요.
어.
그리고 진짜 디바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디자인적으로도 멋있지만 어깨 부분이 접혀 들어오잖아요.
음.
날개 부분, 이게 여다지 날개라고 저희가 하는데 이게 안 접혀 들어오면서 위에서도 눌러주고 깊이 있게 이게 앞으로 이렇게 돌출되는 그 길이감이 달라요.
back hug가 그럽니다. 예. 네네. 어. 어.
그래서 꾹꾹 눌러주면 너무 시원해요.
음. 근데 이제 다른 마사지 체어는 왜 그렇게 할 때 좀 아이고 아프거든요.
넓게 퍼지고. 그건 이제 강도 조절은 할 수 있지만 그게 마사지 볼의 차이거든요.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왜, 왜 이렇게 볼펜이랑 찌르는 거랑 <laughs> 예, 예, 약간 예, 이게 좀 솜방망이로 예, 예, 맞아.
고탄성 마사지 볼. 네네. 이렇게 좀 부드럽게 손톱으로 찌르는 거랑 주먹으로 찌르는 게 다른 것처럼.
손톱 핀셋으로 찌르는 거랑 그러니까 그런 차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안에 들어가 있는 걸 어떤 걸 사용했느냐인데 디바는 저희가 얘기할 때 보이지 않는 곳 나사 하나하나까지도 최고급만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기본이 되는 마사지 볼, 사람의 손이잖아요.
아, 아, 그렇죠.
프로지압사의 손입니다.
그렇죠.
가장 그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가장 비싼 걸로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마사지 볼이 들어갔고 프레임이 달라요.
그럼. <laughs>
그러니까 물론 이 프레임도 가장 좋은 걸 썼기 때문에 받았을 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값어치가 더 빛이 나는 거죠.
음. 그쵸. 음. 네. 빛이 난다.
사용할수록. 너무 좋습니다.
야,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또 한번 디바에 탑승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하나 우리 청취자분들께 찝, 짚어드려야 됩니다.
네. 지금 그럼요. 탑승. 음.
자, 가격은 동결했습니다.
네.
디바. 그런데 디바와 함께 오던 사은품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너무 기억하고 그것 때문에 <laughs> 예, 결정의 팔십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로 딱 올라갔다는 바로 건식 원적외선 반신욕기를 주셨었는데 요 사은품 진행은 그대로 가나요?
그쵸. <laughs> 그쵸, 그쵸. 네, 맞아요. 음. 건식 반신욕기 갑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네네네.
그래서 건식 반신욕기를 드려요.
야. 아, 이게 지금 가격이 올랐어요.
음.
제가 확인해 보니까 건식 원적외선 반신욕기가 천삼백구십구 불.
저 요거는 정말 거의 남는 거 없이 이제 여러분들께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백 불이 인상이 됐습니다.
예.
워낙 할인가로 드리고 게-, 있었기 때문에.
왜냐면 맞아요. 이, 이 반신욕기가 예전에 출시됐을 때보다 좀 다, 어, 가격 다운해가지고 사실 작년까지 만나보셨었잖아요.
네네. 음, 음.
아, 요거는 조금 올랐군요.
음, 네.
근데도 올랐는데 사은품으로 주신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것도 진짜, 아, 뼈를 깎는 고통이 사장님 표정에서 나와요.
아, 진짜.
나오는데 저희는 이제 그냥 뭐 팔고 마는 회사도 아니고 고객분들이 거의 고객분들의 고객분들이 오세요.
알죠. 음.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이 받아보신 분들이 와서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고 뭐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야박하게 할 수 없는 게 상황이고 또 그것도 있어요.
음, 음,
사랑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렇게 또 돌려드릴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렇죠. 사랑을 많이 받으신 걸 돌려드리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제 고객들이 또 그 마음을 알고 알 겁니다.
네.
그래서 또 다시 또 고객의 충성도를 발휘하실 거고, 그러다 보면 또 헬스코리아가 더 좋은, 그렇죠.
그러니까 헬스코리아가 크게 보는 거죠.
더 좋은 제품을 또 만나게 해주실 거고, 그러면서 헬스코리아는 더 성장해 가겠죠.
네. 음.
예, 예, 예.
네네. 이제 이십 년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음,
십팔 년 동안 여러분들 곁에서 지금 꾸준히 함께하는 그런 회사니까 제일 중요한 에이에스.
음, 음. 아, 이 에이에스,
묻고 따지지도 않고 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헬스코리아를.
진짜 저도 이 에이에스 너무너무 중요한 게, 이 요즘은 진짜 좀 그냥 대충 사고 뭐 쓰다가 말고 이러지 않거든요.
어, 정말 중요해요. 마사지 체어는. 음. 네.
그리고 제품도 워낙 잘 만들어져서 나오지만 한번 선택했을 때 그래도 꼼꼼히 따져보고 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 어느 정도는 꾸준히 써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고 분명히 알고 있는데, 이제 이게 여기서 에이에스에서 딱 부딪히면 사실은 이거 뭐 진짜 한두 푼도 아닌 마사지 체어를 뭐 갖다 버릴 수도 없고, 예, 이거 처치 곤란인데 그때그때 에이에스만 좀 잘해준다면 저희가 이 마사지 체어 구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예, 예, 좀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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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맞아요. 음. 그럼요. 음. 네. 그 연결이 바로바로 되고 해결책을 찾아준다라는 거 바로 되고요.
음. 전화하면 바로. 어허.
파트를 저희가 갖고 있잖아요.
아.
바로바로 지원이 됩니다. 뭐 또 어느 회사 거쳐서 와야 되고 막 이러면 빨라도 한두 달, 두세 달.
기다려야 돼요. 너무 길어요.
그리고 너무 비싸요. 이 파트들이 비싸요.
파트가.
그리고 또 운송 중간중간 되는 과정에서 붙는 게 많아서 뭐 보통 막 이천 불?
에?
천오백 불? 이렇게 발 부분 전체 파트를 바꿔야 된다고 저희가 기존에 판매하던 것들은 그랬어요.
그치, 뭐, 고기 뭐, 에, 어,
그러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그거 바꾸느니 그냥 아, 사거나 나 그냥 안 쓴다.
하나 사지. 안 쓴다. 이제 거기서 정이 떨어집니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바라만 봐도 스트레스 받는데요. 이제 골칫덩어리.
애물단지, 애물단지 되는 거죠.
음.
자, 그런데 헬스코리아는 그 걱정 없으시다.
맞아요. 음.
에이에스. 그러면 이 에이에스나 이런 것들을 뭐 사실은 빨리빨리 온다는 거는 직원분들이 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예, 하고 계시고.
네. 저희 직원이 다 나가서 설치해드리고 저희 회사 차로 가는 거기 때문에 운송업체 맡기는 게 아니에요.
오, 그렇죠.
그래서 그 배송 리뷰가 굉장히 좋고요.
오,
<laughs> 에이에스 리뷰는 뭐 물론이고, 그러니까요.
야, 그거 받기 쉽지 않아요. 예, 제품은 너무 좋아. 근데 예, 제가 어, 언젠가 한번 기사에서 본 적이 있는데 제품이 너무너무 좋았대요.
원하는 곳에 세팅해주고. 네. 음.
그래서 일단 그냥 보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사셨대. 근데 이제 배송을 오는 그 과정부터 짜증이 났대요. 그러니까 뭐 언제가 괜찮으신가 이런 서로 조율하잖아요.
네네. 음.
뭐 그래서 시간을 얘기하는데 뭐 그날은 안 되고 저날은 안 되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은 하여간 뭐 그것도 왜 사람이 사면 저도 뭐 신발 사러 가거나 옷 사러 갔을 때 어, 사이즈가 없어.
맞아, 맞아. 네. 빨리 받고 싶죠. 음.
어, 이거 다음에 너희 집으로 보내줄까? 그러면 저 안 사거든요.
음. 맞아. 근데 딱, 맞아, 맞아.
아, 안 기다리거든요. 예, 근데 하물며, 예, 신발이나 그런 작은 옷도 사실은 기다리고 싶지 않고요.
어.
지금 딱 내가 사서 갖고 싶은데 그래요.
음. 그럼요.
뭐 그래도 마사지 체어는 좀 좋은 제품이니까 좀 그래도 돈 주고 좀 샀으니까 그래 뭐 한 일주일 정도 뭐 기다릴 수 있는데 이 시간이 길어진다거나 그쪽 위주로 그쪽 예, 음, 약간 기분이 나빠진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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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아가면.
그러다가 오, 오케이 그 날로 해서 왔는데 이제 오는 과정에 또 길도 못 찾아가지고 계속 전화하면서 짜증내고 그래도 그래서 결국은 또 왔대요.
맞아요. 음. 음. 음.
왔는데 굉장히 그 무례함. 자기도 이제 힘들었다 이거지. 집 찾느라고 힘들고 뭐 올라오느라 힘들었다고 이 층이었대요.
네네. 네네. 어. 어.
힘들다고 또 짜증 짜증 내서 정말 이분이 너무 화가 나서 다시 가져가.
음. 음. 돌려보내.
네, 진짜로 있었던 실화입니다.
어. 그래도 이 층에 올려드리지 않는 것도 그냥 일 층 뚝 떨어뜨려 놓고 하라.
아, <laughs> 맞네.
그러니까 거기서 실갱이를 하다가, 예, 예.
그런 배송업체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Oh my god, 뭐 이 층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냥 가.
네.
정말 취소.
음.
안 살래.
네.
이렇게 됐대요.
음.
어, 그래서 그게 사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헬스코리아.
예, 고객은 그 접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이 그 제품을 만나는 순간부터 또 그 제품이 오기까지 여러 가지 과정들을 좀 세밀하게 세심하게 보살펴 주셔야 되는 거는 맞아요.
네. 음. 네.
예, 책임지셔야 되는데 상당 부분 그러지 못하죠.
책임져야죠. 네.
예.
음, 그게 이제 또 여건이 안 돼서 회사가 이제 상황이 또 왜냐면 그냥 오픈해서 그냥 그 이거저거 갖다가 판매하고 몇 개월 만에 사라지는 그런 매장들도 있어요.
맞아. 음. 음. 음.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체험을 하시더라도 꼼꼼하게 좀 이렇게 나중에 에이에스까지 마사지 체어 십 년 이상 사용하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뭐 중간에 뭐 바꾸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십 년 바라보시고 그렇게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꼼꼼하게 체험도 중요하지만 이런 사후 관리까지 되는 헬스코리아를 선택하셔야 되는 이유예요.
네. 네. 음흠. 아, 맞습니다.
네.
자, 건강 한국을 외치고 또 여러분 곁에 가까이 친구처럼 있는 곳 헬스코리아입니다.
음.
자, 매장 안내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네네.
일단 디바 마사지 체어 가격 묵 꽉 졸라매고 <laughs> 거기에 사은품까지 그대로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가서 만나보시고 그 외에 제품도 좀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예, 전화번호 또 매장 한번 안내해 주시고.
네. 네네, 맞아요. 궁금한 거는 그냥 전화로 물어보세요. 이일삼 삼팔오 일공공오, 이일삼 삼팔오 천오 번입니다.
음. 천오 원.
<laughs> 매장은 한인타운의 이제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일 층과 이 층에 있고요.
네.
한남, 부에나팍은 한남체인몰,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가든그로브는 길벗 선상, 그 길버플라자 임방학관 떡집 다들 아시더라고요. 그 바로 옆에 있어요.
맞아요.
네네.
자, 디바 가격 그대로입니다.
음.
무료 배송 삼 년 warranty 사십팔 개월 무이자 할부 혜택 요것도 그대로입니다.
네네.
예, 그리고 건식 반신욕기 사은품으로 드리는 이 행사도 아직은, 아직은 지금입니다.
네. 무료 배송. 네.
이일삼 삼팔오 천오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와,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 어, 마치 보타닉 같은, 가든 같은, 예, 아름다운 모습으로 와주셔서 감사하고, 끝으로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네. <laughs> 네. 이제 건강함, 활기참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좌우하잖아요.
맞아요.
헬스코리아로 이제 망설이지 말고요. Right now입니다. 지금 전화하시거나 달려가세요.
Right now. 네. 당장 갑니다.
네네.
네. 자, 헬스코리아의 김원정 호스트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